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또는 재단법인 같은 비영리법인 설립허가 컨설팅 업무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함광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정부나 지자체에서 그 경제자유구역 내에 유치한 외국 연구기관의 재단법인 설립 허가 사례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들어온 외국 연구기관이 재단법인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 재산이 있어야 되고요. 연구기관에 소속된 외국 연구자들의 인감증명서나 아포스티유 같은 그 허가 받을 때 제출해야 하는 서류들 확보하는 과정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더욱이 소속 연구원이나 교수님들이 주로 이제 그 외국에 거주하시기 때문에 이분들이 한데 모여서 총회를 개최하는 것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예요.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이 부분을 비교적 쉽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인천이나 부산 같은 이 경제자유구역을 갖고 있는 지방자치단체는 지역의 어떤 산업 발전을 위해서 혹은 여러 가지 이유로 외국 연구기관이나 외국 교육기관을 유치해서 정부와 매칭해서 보조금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지자체에서 이 외국 연구기관을 유치하면 연구기관의 설립 준비에 소요되는 비용, 연구원의 인건비, 이주 정착비, 시설비 등 기관 운영에 소요되는 운영비를 지원할 수 있고요. 외국 연구기관이 건물을 지을 경우에는 건축비, 어떤 뭐 테크노파크나 지자체나 정부 소유의 특정한 시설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뭐 임차료를 면제를 받을 수 있고요. 매년 수십억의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물론 이 보조금이라는 게 한없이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지원 금액과 지원 기간이 한정이 돼 있거든요. 이런 보조금에 대한 지원 기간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외국 연구기관이 계속 한국에서 유지되고 운영되려고 하면 자구책을 마련해야 돼요. 또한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이제 연구기관의 재정 독립, 그러니까 법인화를 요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 연구기관은 재단법인을 만들어서 연구용역 같은 수익 사업으로 재원을 마련한다거나 기업이나 단체로부터 기부금을 받고 세액공제용 영수증을 발급하기 위해서 기획재정부로부터 공익법인으로 지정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재단법인으로 허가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본재산이에요. 제가 앞선 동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사단법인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법인이라면 재단법인은 돈을 기초해서 만든 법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단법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목적 사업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허가관청에서 수십억 원의 기본재산을 요구해요. 그렇게 많은 돈을 요구하는 이유는 그 단체가 돈이 있어야 그 돈으로 사업도 하고 법인을 유지하거나 운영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가령 장학금을 지원하는 재단법인이 있어요. 그럼 이 재단법인은 학생들에게 무슨 돈으로 장학금을 줄 수 있을까요? 그 재단법인이 수십억 원에 달하는 빌딩을 갖고 있다면 그 빌딩에서 나오는 임대 수익으로 장학금을 주는 거예요. 물론 후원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재단법인은 수십억 원에 달하는 기본 재산이 필요하고, 어, 그 재단법인의 어떤 지속성을 유지하기 위해 허가관청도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연구기관도 마찬가지예요. 연구활동을 하려면 연구원들의 인건비나 자료조사비, 뭐 문헌조사비, 또 실험비, 실험기구 등 많은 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재단법인은 기본 재산을 얼마나 확보하냐가 중요합니다. 허가의 관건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외국 연구기관은 지원받는 보조금 외에 가지고 있는 재산이 별로 없어요. 보조금은 지원 목적에 따라 전부 지출해야 돼요. 별도로 적립해두고 연구원이 우리 재산이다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외국에서 모셔온 연구원들이 굳이 그 많은 돈을 이제 스스로 자발적으로 내서 법인을 만들 필요도 없고 실제 그렇게 하지도 않겠죠. 그렇다면 이 외국 연구기관의 기본 재산은 어느 정도 규모가 적당할까요? 저는 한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면 충분히 재단법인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실제 그렇게 한 사례도 있었고요. 이 부분은 논리를 잘 개발해서 허가 담당자와 충분히 사전에 협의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 한 오백만 원 정도로 재단법인 허가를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려운 부분이 발기인 총회예요. 외국 연구기관이나 외국 학교 구성원인 외국인들이 한국에 거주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외국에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현지에 오래 머무는 경우가 많으세요. 각국에 떨어져서 사시는 분들이 한날 한자리에 모여서 발기인 총회를 한다? 창립총회를 한다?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죠. 날을 잡기도 어렵고요. 재단법인은 그 구성원이 사람이 아닌 돈이거든요. 따라서 기본 재산을 기부하는 발기인의 의사가 중요하므로 발기인 총회나 창립총회를 개최하지 않는 방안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국 연구원들, 그 재단법인의 임원으로 취임하는 경우에 부속 서류 제출 문제인데요. 한국인 임원 같은 경우에는 임원 취임 승낙서에 인감도장 찍고 인감증명서만 첨부하면 돼요. 그런데 외국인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거든요. 해당 외국인이 한국에 있는 경우 본국으로 돌아가서 서류를 준비해서 한국으로 보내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들이 필요해요. 외국인 임원의 경우는 그 임원 취임 승낙서에 서명을 하고 외국 현지에서 거주사실 증명서를 발급받아서 공증을 받아야 돼요. 어, 미국인이라면 미국에서 공증을 받아야 되고 독일인이라면 독일에서 공증을 받아야겠죠. 그리고 아포스티유라는 걸 발급받고 영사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 과정이 순조롭지가 않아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결국 법인 설립하는데 짧게는 뭐 육 개월, 팔 개월, 길게는 일 년 이상 소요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포스티유나 공증받는 절차를 생략하는 방법으로, 어, 이 재단법인 설립 허가 절차를 진행하면, 어, 재단법인으로 허가받는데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죠. 이상으로 외국 연구기관의 재단법인화 과정에서 반드시 챙겨야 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함광진 행정사였습니다.